여러분들 지금까지 하나님이 쓰셨고 우리 교회도 쓰셨고 여러분 성도를 쓰셨습니다. 코로나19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견뎌오셨습니다. 우리가 남아있는 올해 2022년 남은 12월까지 하나님이 쓰임받는 성도, 쓰임받는 교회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한자리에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보십시오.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나 이 맥추 감사주는 단순히 뭐 수확을 주셔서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의 땅에 들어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그 은혜에 감격하고 첫 수확을 가졌을 때 그들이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우리에게 임하고 구원의 손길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며 매 순간을 우리의 지키시며 하나님의 영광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수확해 주셔서 우리가 뭐 수확물을 주시고 뭘 얻었다 해서 감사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받는 자로서의 오늘 하나님의 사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이 자체가 우리의 감사가 해야 될 모습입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 위해서 몇 가지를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이새의 집에 가서 8명의 아들을 봅니다. 그러나 첫째와 일곱째까지 7명의 아들을 보았지만 하나님 이들은 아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들을 쓰지 않지요. 멋있지요. 화려하지요. 이들은요, 이새의 아들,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을 성경 표현하기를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멋있다고, 아름답다. 아우, 이 사람입니까? 사무엘이 반할 정도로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막으시죠. 일곱 번째까지 왔습니다. 없습니다. 이게 끝이냐? 아닙니다. 막내가 있습니다. 성경에 막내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이 막내는요, 마지막이라는 단어이지만 어떤 표현이 들어있냐면 볼품없는 아들, 힘이 없는 아들, 연약한 아들이라는 의미가 담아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으로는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스라엘의 고대 근동, 이 구약의 배경 속에는 막내라는 개념 자체가 다르지요. 그런데 힘이 없다는 거죠. 나약하는 거죠. 그런데 주님이 그 다윗을 세워주셔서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분명하십시오. 하나님의 쓰임받는 도구는요, 내가 능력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힘이 있다고 해서 아닙니다. 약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마음을 소유한 자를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행복한 교회 하나님이 지금까지 귀하게 사용해 오셨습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뭐 크게 시작했나요? 조금만 시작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약하다고 인정하십시오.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나는 보잘것없고 힘이 없다 인정하십시오. 그 약함이 우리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이 어떠한 자를 쓰시느냐? 이 막내는요, 사무엘이라는 대선지자가요, 자신의 이새의 집에 자기 집에 왔어요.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나름대로 뭔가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지요. 그러나 이 막내도 자기 집에 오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현장에서 자기가 감당해야 될 성실한 사역을 감당합니다. 그게 뭐예요? 양을 치는 목자의 삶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가수가 이선희예요. 이선희. 집에다가 크게 사진 붙여놨어요. 우리 어머니 우상이라고 찢어서 똥통에다 버려버렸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집에 이선희가 왔다 그러면 어렸을 때 어땠어요? 얼마나 가고 싶겠어요? 똑같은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청나게 영적인 인기 있는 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가 이새의 집에, 자기 집에 왔다는데 자기가 목자 양을 치고 있겠어요? 빨리 오고 싶죠. 그러나 그 마음을 절제하고 어때요? 자기의 주어진 일을 감당해요. 하나님 어떤 자를 사용하시겠어요? 그냥 그 자리를 지키는 성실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우리 행복한 교회가 성실한 교회가 되길 원하고 성실한 성도가 되길 원하고 변함없는 그 자리에서 믿음의 영적인 모습들을 지킬 수 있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사무엘을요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어때요? 성전에서 깊은 밤이 있었지만 성전에서 자신의 맡은 일을 할 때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셨습니다. 베드로가요 밤새 자신의 일을 감당하고 있었을 때에 그물질을 마무리하고 다 정리하고 있었을 때 베드로에게 다가와서 베드로에게 그물을 던져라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요 미디안 광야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모든 걸 내려놓고 자신의 본연의 자세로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성실함을 갖고 있을 때에 주님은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주님은 어떤 자를 쓰실까요? 여러분들 영적인 부분도 성실하고 여러분들 가정에도 성실하십시오. 여러분들 일터에도 성실하십시오. 여러분들 성실한 자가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의 믿음의 도구가 되어집니다. 교회 안에서 착한 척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집에서만 멋있는 아빠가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우리는요 어디에서나 어디에서나 똑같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실한 삶의 모습을 지켜내십시오. 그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쓰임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자가 되십시오. 사도행전에 가서 보면은요, 이 다윗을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다고 표현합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을 읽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은요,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뭘 본다고요? 중심을 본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교회의 겉모습을 보지 않습니다. 성도의 겉모습을 보지 않습니다. 그 중심을 봅니다. 그 중심에 시기와 미움과 질투가 가득 차 있어 하나님 쓰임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큰 교회 목사여도 그 안에 인생의 야망과 욕심이 담아있다면 하나님이 그 목회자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중심에 맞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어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무엘이 바로 다윗에게 기름을 부을 때에 그건 뭐가 임했어요? 오늘 13절 말씀해 보십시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 다윗이 뭐예요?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감동되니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쓰임 받기 위하여 왜 성실해야 될까요? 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면 우리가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왜 자꾸 내가 교만되고 자만되지 않고 내가 약함을 인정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 나를 약하지만 강하게 사용할 거고, 보잘것없지만 주님이 중심의 주인이 되어져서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할 겁니다. 전 여러분들이 이 행복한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성도가 그런 교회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